그리고 저는 한 10번 정도 자살을 시도했는데요.
아, 그러셨어요?
네, 머리에 권총도 대봤고.
아.
근데 그때마다 실패를 했죠, 제가. 약을 끊고 싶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요.
네.
정말 그러던 중 제가 교통사고가 났어요.
음.
그 자동차 앞이 거의 다 없어지는 사고.
어이구.
분명히 제가 들었어요. He's gone 그랬어요. 죽었다고.
아, 갔다고.
네네네. 그리고 천으로 저를 덮더라고요. 네, 흰 천으로.
네.
그걸 다 느끼신 거예요?
오.
그럼요, 다 느꼈죠. 그리고 병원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몸을 일으키게 된 거예요. 그래갖고 뭐 난리가 났어요.
와.
막 소란스럽더라고요. 막 난리가 나고 막 단원들이 쫓아나오고.
죽은 사람이 일어난 거죠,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.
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그게 그 시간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.
음.
와.
저를 톱으로 쓸어서 꺼내고 그런데 이제 저녁에 막 특별 검사를 하고 이거는 뇌 검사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. 저녁까지 했는데 몸에 정말 바늘구멍 하나 상처가 안 났어요, 제가. 저한테 한 15일 동안 이상한 현상이 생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운전을 이제 해요.
네.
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지금 우리 김재원 아나운서님한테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그걸 알아요.
아. 인지는 하면서도
Yes! 그러니까 나 여기 지금 가고 있는데, 나 지금 다른 데로 가고 있는데 이게 한 3주 정도 그랬어요.
아.
아,
그러던 어느 날,
후유증을.
내가 마약을 안 하고 있다는 걸 내가 알게 된 거야. 나 마약 안 하네. 그러고 이제 끝난 거예요.
그리고는
<laughs> 마약 생각도 안 나고 전혀.
전혀 마약하기 이전 상태로 돌아가신 거네요.
예. 완전히 그냥 저는 그 이후로 마약 생각도 안 나고. 저는 그래서 책에도 그렇게 썼습니다. 일반서적으로 냈지만 하나 요건 꼭 넣게 해달라는 게 저는 제 생각입니다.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
예.
네.
예수님 만나지 않으면 마약은 못 끊어요.
아.
아.
누가 봐도 제가 한 거 아니죠. 제 노력은 거기에 일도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자살까지 하는 거는 그래도 제 노력이 있는 거죠.
네.
내가 끊고 싶은 의지가 있는 거죠.
어쨌든 의지적으로.
근데 이거는 완전히 선물이에요. 100% 선물이에요. 나는 그때 사고 나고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아.
저절로 선물하신 거죠. 근데 그 이후로 네, 끝났죠, 모든 게.